네, 오프닝에서도 이야기해드렸죠. 금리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나누면서 내년도에 대한 한번 투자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최보원 연구원님께서 직접 자리해 주셨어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또 어려운 매크로 지표, 금리에 대한 이야기 또 재미있고 친절하게 전해주시니까요.
오늘 인이어 들으셨어요?
오늘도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 무엇보다 이천이십사 년 이 글로벌 투자 전략을 폴댄스, 정책의 해라고 표현을 또 보고서를 통해서 해주셨더라고요. 일단 내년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할 것이다라고 보는지, 본다면 그 이유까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미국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은 내년 같은 경우에는 유럽 그리고 일본 그리고 다양한 국가들에서 이 정치 이벤트들이 연달아 진행이 됩니다.
네.
대표적으로는 선거로 볼 수가 있겠고요. 음. 그 중에서도 미국은 이 대선이 진행이 되는 만큼 상당히 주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폴댄스라고 제목을 지었는데 이 미국 지수가 아무래도 정책에 따라서 등락을 조금 춤추듯이 이어갈 수는 있는 환경이겠지만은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이유로 지수 상승 동력을 보유를 하고 있는 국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우선 첫 번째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미국은 타 국가들 대비로 매크로 환경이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화면에도 있듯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사 분기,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은 점진적으로 이 낮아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조금 더 성장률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미국은 상대적으로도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더해서 보실 수 있는 거는 두 번째로 미국 기업들의 실적인데요. 대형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이피에스 십 퍼센트 넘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아무래도 펀더멘탈 양호한 기업들 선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대선인데 과거에도 대선 때는 이 미국의 대표 지수들 오르는 모습 보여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수 상승 동력으로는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전체적인 전략들을 폴댄스, 정책의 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그 댄스 안에서도 그 상승 동력을 네, 크게 세 가지로 또 나눠주셨어요. 일단 무엇보다 선거, 그리고 매크로 환경이 양호하다라는 거, 그리고 대형 기업에 대한 펀더멘털이 조금 개선될 수 있다라는 어떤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는데 반대로 이 폴댄스가 위아래로 또 이렇게 오가면서 추는 스포츠 댄스 아닙니까? 이런 상승 동력이 있다면 반대로 아래로 조금 내려갈 수 있는 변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한번 변수도 짚어볼까요?
아무래도 이 십일월 같은 경우에도 반등이 컸지만은 지금보다 조금 더 오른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으로는 이 valuation 부담이라고 하는 거를 해소시키기 위해서 숨고르기 기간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점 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음.
방금은 이 정책 측면에서만 좀 말씀을 드렸지만은 한 가지 더 고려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이 기준금리 사이클입니다.
네. 음.
기준금리가 최종적으로 인상이 되고 인하가 되기까지는 아무래도 지수 조금 더 오를 수 있는 상황이지만은 그러한 측면 조금 더 빠르게 선반영이 되면은 이 분기, 삼 분기 때는 조금은 이 상승 속도 둔화가 되고 일시적 숨고르기 기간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점도 함께 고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기준금리가 사실상 모든 시장의 주, 이렇게 핵심이 되면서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키를 준 또 연준 의원들의 발언에 우리 시장은 늘 확인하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편입니다. 얼마 전이었어요. 이 파월 의장이 금리 기준금리 인하 시기상조라는 발언을 보였는데 반대로 또 시장은 상승을 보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또 그 기준금리 인하쯤 사실 오월에 대한 가능성이 현재는 가장 높게 또 점쳐지고 있는데 언제쯤 할 수 있다라고 보십니까?
아무래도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연준 의장의 발언이 상당히 인하는 시기상조였다라는 측면만 강조가 되는데 그와 함께 좀 함께 강조가 되었던 게 이 연착륙에 대한 가능성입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파월 의장의 발언이 있었고 주말 사이에는 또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도 발표가 되었는데요. 그런 상황인 만큼 아무래도 이 기준금리 인하 시기가 방금 말씀 주셨듯이 기존에는 오월, 유월로 예정이 되었, 예상이 되었다면은 이게 주말 사이에 삼월까지도 앞당겨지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오.
오늘 아침에도 좀 살펴보다 보니까 삼월 가능성이 이 오십 퍼센트까지도 높아지더라고요. 그러한 측면이 반영이 되면서 조금은 더 선반영할 수 있는 환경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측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연착륙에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상승을 했는데 이게 오월에서 삼월로 좀 앞당겨지는 게 온전히 호재라고 우리가 여겨도 될까요? 조금 더 빨라지니까 빨라지는 대로 조금 우리가 약간의 어떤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의견들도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경기가 생각보다도 빠르게 조금 침체가 되고 둔화가 되는 게 아니냐라는 측면이 부각이 될 수가 있는 환경입니다.
네. 음. 맞아요. 음.
그런 측면인 만큼 지금 같은 환경에서는 워낙 좀 많이 빠졌던 기업들 그리고 많이 올랐던 기업들로 공격적으로 비중을 확대를 하시기보다는 지금 같은 환경에서는 적어도 이 수치로 확인이 되는 업체들 조금 더 지금부터는 선별을 해나가야 되는 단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어. 그 부분을 그럼 자세하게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에 또 관련된 산업을 또 어떤 기업들이 영위하냐에 따라서 뭐 성장주라던가 기술주, 차별화가 정말 말씀해 주신 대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어떤 업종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할지 한번 나눠서 친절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친절하게. 네.
아, 그러니까 그 내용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부분들 지표를 사실 어려워하는 투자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가 도대체 뭐고 그게 왜 이런 산업을 영위하는 분들한테는 또 수혜일 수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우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장기적인 측면에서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동반 하락했던 업종들이 있고요.
네.
이천이십삼 년 동반 상승했던 업종들이 있습니다.
음.
지금부터는 이 아이티 업체들 중에서도 커뮤니케이션 업체들 중에서도 우선적으로 실적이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는 업체들은 아이티 안에서도 소프트웨어 업체들 이런 식으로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그런 측면인 만큼 하드웨어 업체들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실적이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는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등락이 당분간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소프트웨어 업체들부터 조금 더 보실 수가 있겠고 연간으로 보시면은 그런데 상대적으로 이익 기대감이 높은 업종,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국채금리가 궁극적으로 하락하는 시기에 조금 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체들이 아이티, 커뮤니케이션 업체들이다라는 측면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 측면인 만큼 적어도 이 일 분기 정도까지는 우선은 성장주로 조금 더 보시는 방법 추천을 드리고 이 분기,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미국 내에서도 이 경선 후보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대선 내 후보들이 결정이 되는 시기인 만큼 정책에 따라서 등락이 상당히 반복이 될 수 있는 시기다. 즉 궁극적으로 가파르게 상승이 이어지기보다는 등락이 이어질 수 있는 시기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사 분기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역사적으로 흐름이 있습니다. 과거에 다섯 번의 대선이 진행이 되는 시기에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 사 분기 대선이 진행이 된 이후에는 지수, 대표 지수들이 오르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이듬해와 같은 경우에는 경기 부양 정책과 관련된 업체들이 반등을 하는 만큼 이 경기 소비자 업체들까지도 조금 더 함께 보실 수 있는 상황이다. 여기에 더해서 아무래도 산업재 업체들도 항상 좀 부각이 되더라고요. 그런 측면으로 좁혀나가시는 방법, 조금 더 상저하고 상고하죠. 이런 식으로 보시기보다는 분기별로 나누어서 접근을 하시는 방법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 네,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통틀어서 나누기보다는 장기적인 전망을 분기별로 봤을 때 일단 일 분기는 이러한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아이티 업종, 특히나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 쪽의 흐름을 더 주의 깊게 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했고요. 이, 삼 분기는 아무래도 대선이 있기 때문에 또 정책으로 관련된 또 산업별들이 크게 움직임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 면밀하게 살피면서 대응책 마련을 해야 하고, 이 대선 이후 사 분기 역사적 관점, 그 흐름을 감안했을 때는 아무래도 경기 부양책들이 조금 그래도 영향을 받아서 이 소비재 쪽의 흐름 한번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내년 분기에 대한 큰 흐름들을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선거 이야기가 사실상 가장 궁금하기도 해요. 내년에는 미국의 대선이 진행되는데 그 선거가 불러올 영향들, 우리가 체크해볼 것들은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음.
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우선적으로 저희는 주식을 보는 사람들인 만큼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 과거에 대선이 진행이 된 시기, 즉 이제 사 분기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음.
십일월, 십이월의 수익률을 보시면은 아무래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 그리고 나스닥 지수 상대적으로도 상당히 좀 양호했다라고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듬해까지도 조금 더 올랐던 만큼 대선이 진행되기 전까지는 정치 불확실성이 지수의 상승 제한할 수가 있지만 이후에는 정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라는 점에서 조금 더 지수 상승 동력을 찾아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정책별로 어떤 식으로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가라는 점인데, 우선적으로 가장 차이가 날 수 있는 거는 에너지와 관련된 정책, 그리고 헬스케어와 관련된 정책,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는 이 방산 그리고 보안과 관련된 정책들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공화당, 민주당 측면에서도 의견이 지지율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시기에 이 업종별로 상당히 등락은 크게 나타날 수가 있지만 이 대선이 진행된 이후에 항상 좀 같이 오르는 업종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에너지, 경기 소비재, 산업재 업체들 이런 식으로 좀 구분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음,
그런 기업 업종들의 이 공통점은 아무래도 경기 부양을 위한 정책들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들 확실히 이 삼 분기, 사 분기로 갈수록 점차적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측면을 저희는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네, 대선 이후 준비 측면에서 봤을 때 그리고 언제나 대선 이후에 조금 그래도 상승 랠리를 좀 펼쳤던 산업별을 체크해보니까 에너지 그리고 경기 소비재 쪽이었다. 어쨌든 공통점을 보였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들이 연속성을 보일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면서 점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년 우리 최보원 연구원님이 보는 선호 업종 그리고 투자 전략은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아무래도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 대형 성장주, 퀄리티 성장주 조금 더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이전에는 항상 과거에도 부각이 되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하지만 이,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덜 올랐던 업체들 이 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삼, 사 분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산업재, 경기, 소비재 업체들까지도 확장시켜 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삼 분기는 확실히 상승 속도 둔화가 된다라고 봐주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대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과거하고는 정말 다른 게 이 지난 중간 선거 때도 과거에 대선만큼 이 광고와 그리고 홍보비 그리고 관련한 비용이 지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대선 같은 경우에는 과거보다도 정말 이제 대규모의 자금이 집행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이 광고비 그리고 홍보비 그리고 관련해서도 지출이 커지는 이러한 업종들도 선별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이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조금은 기업별 그리고 업종 내에서도 기업별로 조금 더 선별할 수 있는 시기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역시나 그 선별하면서 관련된 업종, 흐름에 맞춰서 또 투자 전략을 바꿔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번 산업별 투자 전략을 제가 여쭤볼까 해요. 궁금한 게 십이월 일일에 또 발간하신 데이터 클라우드로 맞이하는 에이아이 시대 보고서를 또 발간하셨더라고요.
네.
앞서서도 소프트웨어 쪽을 또 한번 체크해봐야겠다라고 하신 만큼 이 에이아이 그리고 데이터 클라우드 산업 전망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이 데이터 클라우드라고 할까, 아무래도 이 세일즈포스 자료를 발간을 하면서 썼던 제목인 것 같은데요.
네.
이 세일즈포스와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씨알엠 기업형으로 클라우드를 제공을 하는 이러한 업체입니다.
음.
근데 해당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클라우드 업체들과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매출은 늘어나고가, 늘어나고 있지만 기대치가 워낙 좀 높았던 만큼 이 상당히 좀 덜 부각이 되었던 게 이 분기 실적 발표 때까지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산업이 확실히 늘어나는 게 보여지고 있고 새로운 에이아이를 접목한 클라우드와 같은 경우, 그리고 그 안에서 클라우드 종류 중에 하나가 데이터 클라우드거든요. 그 부문과 같은 경우가 새로운 고객들이 계속 좀 유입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출도 한국에서는 상당히 중요시 보지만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내부적으로도 아직까지는 수요가 상당히 좀 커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단계인 만큼 아무래도 이 비용이 크게 들어가는 업체들보다는 확실히 이 새로운 고객들이 유입이 되고 매출이 늘어나는 게 보여지는 기업들, 대표적으로는 이번에 자료 방금 말씀 주신 이러한 자료의 제목이었던 이 세일즈포스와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더 부각은 될 수 있는 환경이구나라는 거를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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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이렇게 또 수익성 개선이 명확하기 때문에 이런 경기 침체라는 매크로 환경에서도 빅테크들이 뭐 에이아이, 클라우드 쪽에 투자를 하는 거겠죠. 이런 흐름을 조금 더 긍정적인 전망까지 녹여서 이십사 년 이야기 한번 네, 들어보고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넘어가서 일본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어, 저도 이걸 정리하면서 알았어요. 일본 증시가 올해만 이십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코스피를 압도했어요.
아.
배경이 뭘까요?
아무래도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환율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음. 맞아요.
엔화가 가파르게 약세로 전환이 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수출주들 실적이 조금 더 늘어나면서 주가가 오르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음. 네.
여기에 더해서 아무래도 내부적으로도 한국하고는 다르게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규제가 상반기까지도 적용이 되었던 국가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inbound 수요가 아직까지도 반영이 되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음.
십일월까지도 진행이 되었던 어닝 시즌에서도 아직까지도 이 inbound 소비 그리고 reopening 소비가 반영이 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 일본 내각, 즉 일본 정부와 같은 경우에도 친기업적인 정책들을 계속해서 좀 발표를 하고 있는 만큼 아무래도 관련 기업들이 비중이 높은 니케이 지수 앞에서 말씀 주신 대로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관련된 또 흐름들 한번 배경까지 짚어봤는데요. 그래서 궁금한 건 내년도입니다. 내년도 일본 증시가 좋은 모습을 보일까? 왜냐하면 또 조금 전 발표가 되었어요. 일본 씨피아이. 십일월 씨피아이가 이 점 삼 퍼센트로 전월보다는 둔화되면서 어쨌든 물가 상승 압력이 좀 완화되고 있다라는 것. 그렇다면 이 흐름을 반영해서 투자 전략과 혹은 우리가 꼭 점검해볼 변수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일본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저성장의 대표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사실 물가라고 하는 거에 대응을 하는 자세 자체가 상당히 다릅니다.
네. 음. 오.
무조건 네, 낮아진다라고 해서 좋다 아니면 오른다고 해서 좋다라기보다는 안정적으로 물가 상승이라는 거를 추구를 합니다.
오.
그런데 지금 이 퍼센트 후반대에서 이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 수준까지도 낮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든 안정적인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를 위해서 네, 추가적인 이제 정책들이 발표가 될 수 있다라는 점 볼 수가 있겠고요. 상승 속도는 둔화가 되겠지만은 확실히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전반적인 흐름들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다시 돌아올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